주진우 의원님.
어, 민주당은 지금 자꾸 반국가단체, 뭐 내란죄 의율 이렇게까지 하는데 이거는 지금 법리적으로나 의율이 좀 너무 과도합니다. 지금 아까 제가 오전에 민노총 주도의 예전 유해 사태를 예를 들었어요. 그거랑 비교하면은 아주 극명합니다. 물론 여기는 법원 공간을 친, 직접 침입했다는 것은 다르지만 그 당시도 차벽을 뚫고 가서 주요 기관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주요 기관 앞까지 전진하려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랬었고, 또 이게 지금 누가 보더라도 어제 저도 영상을 봤는데 미리 계획돼서 조직적으로 뭐 밧줄이나 각목이나 쇠파이프 같은 거 미리 준비한 것으로 보기 좀 어려워 보이고요. 지휘체계도 특별히 보이지 않습니다. 그 당시 차벽을 그 다 허무는 과정에서 예전 민노총의 유해 사태 같은 경우에는 버스를 밧줄을 묶고 사다리를 하고 이거를 일사불란하게 지휘해가지고 그 경찰 버스 자체가 오십 대나 파손이 됐어요. 지금 법원의 지금 피해 상황도 심각하지만 그 당시에도 수억 원 상당의 물적 피해가 있었고요. 더군다나 거기에 덧대서 이 뭐 돌 같은 걸 던지고 뭐 그 뭐 쇠파이프 같은 거 휘두르고 해서 경찰관이 무려 백이십 명이 다쳤습니다. 이번에 불미스러운 인적 피해가 없어서 다행이지만 그 당시에 그런 지금 민주당 논리대로라고 하면 반국가단체를 의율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당시에 의율을 했었겠죠. 근데 그것은 개별 폭력 행위별로 평가를 해서 거기에 걸맞는 처벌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모든 것을 다 지휘한 것으로 대법원 판례까지도 인정됐던 한상균 민노총 위원장이 징역 삼 년을 선고받은 거예요. 그럼 지금 아까 법정형이 징역 십 년에 이르는 그런 범죄를 저지, 저기 의율한다는 거는 지금 뭔가 균형이 맞지 않고요. 아까 또 민노총은 마치 어디를 점거하지 않은 것처럼 하셨는데, 저는 법원을 점거하는 거는 그 사법부 독립의 중요성에 비추어서 사법 테러에 가깝기 때문에 매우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하지만 법치주의는 법원이라는 공간 외에도 다른 공간에도 뭔가 물리력을 써서 다수가 점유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민노총을 제가 예를 드는 거는 그 무소불위처럼 그렇게 했던 기관들을 제가 쭉 찾아보니까 민노총밖에 없어요. 민노총이 점거했던 것들을 보면 얼마 전에도 도로를 삼 차, 삼 차로만 쓰겠다라고 해서 일곱 차로를 비워둬서 교통이 통하도록 했었는데 무려 십 개 차로를 다 한꺼번에 불법적으로 점유하는 바람에 아예 교통이 마비된 적이 있었고요. 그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서 그 국민의힘 의원실을 지역 사무실을 점거한 것도 지금 민노총 관련된 사람들이 주도했던 것이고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민노총이 백오십 명 동원해가지고 김천시장실 일박 이일 점거한 적이 있고요.
민노총 그에서 심지어 민주당의 당사도 점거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대구시장, 대구시청도 점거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 기회에 법치주의를 제대로 세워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공간에 대한 침탈이나 어떤 공간에 대한 점유도 지금까지는 노동운동이다 뭐 이런 그런 명분 하에서 그냥 암묵적으로 의뢰 공권력의 투입을 자제해 왔어요. 근데 요번에 지금 어 그 서부지법 사태를 보면 그 소요 사태가 나고 나서 경찰 기동대 포함해가지고 천사백 명 투입해가지고 바로 한 번에 제압을 하고 전부 다 검거를 했습니다. 그런 정도의 공권력 행사가 일관되고 확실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제이의 제삼의 상황 또 벌어질 수가 있어요. 이게 법치주의의 법원뿐만 아니라 주요 공공기관이나 주요 국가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경우에도 예외 없이 적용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법무차관님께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요번에 제가 육십육 명 신청한 것에 대해서 경찰이 신청한 거지 않습니까?
네네.
예외 없이 엄단하겠다는 의지는 제가 알겠는데, 그 아까 그 조직적으로 해서 밧줄이나 쇠파이프 같은 거 휘둘렀던 사안하고 저는 솔직히 유해 사태에 있어서 큰 경중을 모르겠어요.
아, 네네.
그때 오십 명 검거된 사람 중에 그 여섯 명이 구속됐던 것과 형평이 맞느냐 이런 거죠.
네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엄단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민노총의 불법 시위나 점거에 대해서도 똑같은 기준으로 경찰 기동대 다 출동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떤 사법적인 처리에 있어서도 동일한 기준으로 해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 법치국가에서 어느 공간을 점유한다든지 침탈한다든지 이런 거 없어야 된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이번에 벌어진 그 서부지방법원 사태 자체가 어, 불법적인 어, 폭력 점거 시위라는 점에 대해서는 이론 여지가 없고 명확합니다. 다만 어, 불법 폭력 점거 시위를 벗어나서 어떤 조직적 체계적인 별도의 범죄가 되는지에 대해서는 어떤 목적성이 인, 인, 어, 목적성과 계획성, 조직 체계성을, 체계성을 갖추었는지 여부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어, 참가자를 어떻게 처벌할 것인가 여부는 참가자가 관여했던 그 시위 자체가 단순 폭력적인 시위인지 그렇지 않으면 체계성과 목적성을 갖춘 조직의 일환으로서 벌어진 범행에 가담한 것인지 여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기존의 사례와 형평성도 아울러 고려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